안녕하세요. 돌봄 반려견 훈련사 정재원입니다. 짧은 다리에 긴 허리가 매력적인 닥스훈트. 닥스훈트의 이런 체형이 매력 포인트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런 체형을 가진 건 연골 발육 부전증이라는 유전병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닥스훈트가 유전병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가끔이지만 유전병에 면역을 가지고 태어나는 닥스훈트가 있는데 이런 친구들은 다른 닥스훈트에 비해서 다리가 긴 모습을 보여줍니다. 닥스훈트는 다리가 짧아서 작아 보이는데 대부분 엄청난 근육질이라서 보기보다 체중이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털이 짧은 단모종이 인기가 좋은 편이지만 장모종도 있고 흔하지 않지만 각모종도 있습니다. 그리고 털 길이와 상관없이 털이 많이 빠지는 편이에요. 같은 견종이라고 해도 각각 가진 성격이 다양하기 때문에 정말 순하고 착한 닥스훈트도 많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성향이 토이그룹의 강아지들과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토이그룹의 비숑 프리제는 귀족의 사랑을 받는 게 임무라서 거기에 적합한 성격을 가졌다면 닥스훈트는 사냥이라는 임무가 있었고 거기에 적합한 강아지였어요. 독일어로 닥스훈트는 오소리 개라는 뜻인데요. 이름 그대로 굴 속에 있는 오소리나 토끼 같은 소형 동물을 사냥하는 임무를 가졌던 거죠. 지금 흔히 볼 수 있는 닥스훈트는 실제 사냥을 했던 타입은 아니고 반려생활을 하기 좋게 개량되긴 했지만 그래도 사냥 본능이 남아있어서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를 쫓는다던가 무는 습관을 가지는 경우가 많고 본능적으로 땅 파는 행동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친하게 지내는 강아지 무리가 생기면 다같이 다른 강아지를 쫓으며 괴롭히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짖음도 많은 편이고 울림통도 커서 짖음 소리도 덩치에 비해서 엄청 큰 편인데요. 실제로 닥스훈트의 훈련 상담을 받아보면 대부분 짖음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초보 보호자가 키우기 쉬운 견종이 아니며 어릴 때부터 사회화 교육이 정말 중요하고 올바른 습관을 길러주는 게 좋습니다. 닥스훈트를 키울 때 또 중요한 것 중 하나가 허리 디스크를 조심해야 한다는 건데요. 그래서 바닥에 매트를 깔거나 미끄러지지 않게 신경을 써줘야 하고 높은 곳을 뛰어오르고 뛰어내리는 걸 못하게 어릴 때부터 교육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또 잘못 안아들면 허리에 무리를 주게 되니 안을 때도 신경 써서 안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비만도 허리 디스크의 큰 적입니다. 그래서 체중 관리도 중요하죠. 닥스훈트는 식탐이 많고 살이 잘 찌는 체질이 많으니 철저한 식단 조절과 적당한 운동이 필수입니다.
대부분의 사냥개가 마찬가지겠지만 닥스훈트도 사냥을 했던 견종이라서 에너지가 상당히 많은 편인데요. 이 에너지를 제대로 소모해주지 않으면 짖음, 집안 파괴, 공격 성향, 분리불안까지 다양한 문제 행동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충분한 산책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적절하게 에너지를 소모해주는 것이 중요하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비글, 코카, 슈나우저에 이어 닥스훈트를 4대 악마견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악마견이라고 불리는 견종 모두가 에너지가 많고 에너지를 소모시키지 못했을 때 나오는 문제가 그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에너지 소모만 제대로 시켜준다면 그것만으로 많은 문제 행동이 없어지거나 예방될 것입니다. 사냥개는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고 행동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죠. 닥스훈트도 보호자의 말을 따르기보다는 스스로 생각해서 행동할 때가 많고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도 강하지만 보호자에게 정말 충성심이 높고 애교도 많은 편입니다. 보호자를 너무 좋아해서 휴식을 취할 때 보호자에게 신체 일부를 붙이고 쉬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다만 보호자를 좋아하는 만큼 분리불안이 오기 쉬우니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닥스훈트는 다리가 가장 짧은 견종이지만 보호자에 대한 애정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인간의 욕망으로 유전병을 얻었지만 결코 인간을 원망하지 않는 닥스훈트와 함께 아름다운 반려생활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